안녕하세요. 벌써 12강이네요. 우리 분수 나눗셈, 소수 나눗셈 다 배웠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분수랑 소수가 한 문제에 같이 나오면 어떡하죠? 오늘 바로 이런 문제를 가장 쉽게 푸는 전략, 그걸 같이 한번 찾아볼 거예요.
네, 바로 이런 문제요. 0.4 나누기 5분의 1? 딱 보니까 소수랑 분수, 완전히 다른 두 종류의 숫자가 섞여 있네요. 이걸 대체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자, 이 문제를 푸는 데는요, 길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길은 모든 걸 분수로 싹 바꿔버리는 거. 두 번째 길은 반대로 전부 소수로 통일하는 거죠. 지금부터 우리 이 두 가지 길을 한번 직접 걸어가 보면서 어떤 길이 더 편한 지름길인지 확인해 보자고요.
좋아요. 첫 번째 전략부터 가볼까요? 이 방법은요, 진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통하는 만능 열쇠 같은 거예요. 뭐냐고요? 바로 모든 숫자를 분수로 통일하는 겁니다.
일단 소수인 0.4부터 분수로 바꿔줘야겠죠? 0.4는 소수점 아래 한 자리니까 분모가 10이 돼서 10분의 4 맞죠? 그리고 이걸 약분하면 짠! 5분의 2가 됩니다. 간단하죠?
자, 한번 보세요. 아까는 좀 복잡해 보였던 문제가 이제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분수 대 분수 나눗셈 문제로 변신했어요. 와, 이러니까 훨씬 마음이 편해지지 않나요? 자, 분수 나눗셈의 황금 규칙 기억나세요? 맞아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뒤에 오는 분수를 위아래로 뒤집어주는 거. 바로 역수를 곱하는 거죠. 5분의 1의 역수는 1분의 5니까 결국 5분의 2에다가 1분의 5를 곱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계산 한번 해볼까요? 분자에 있는 5랑 분모에 있는 5가 서로 약분돼서 사라지네요. 와, 그럼 남는 건 뭐죠? 아주 깔끔하게 정답 2만 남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전략으로 얻은 답은 바로 2예요. 이 숫자 머릿속에 잘 저장해 두세요. 이따가 확인해 봐야 하니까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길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엔 모든 걸 소수로 통일하는 방법인데요. 이건 우리가 평소에 더 익숙한 소수 계산을 쓰는 거라서 아마 더 빠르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번엔 타겟이 바뀌었죠? 분수인 5분의 1을 소수로 바꿔야 해요. 어떻게 하냐고요? 아주 쉬워요. 그냥 분자 나누기 분모, 즉 1 나누기 5를 하면 됩니다. 계산하면 0.2가 나오죠?
짠! 보세요. 이제 문제가 0.4 나누기 0.2 전부 소수로 통일됐습니다. 자, 이 문제는 또 어떻게 풀면 될까요?
여기서 소수 나눗셈의 진짜 꿀팁이 나오죠. 나누는 수, 그러니까 0.2를 자연수로 만들어주면 계산이 훨씬 쉬워져요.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 슝 옮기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다? 공평해야 한다는 거. 그래서 앞에 있는 0.4의 소수점도 똑같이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줘야 해요. 그랬더니 문제가 뭘로 바뀌었죠? 세상에 4 나누기 2가 됐네요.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 두 번째 길로 왔는데도 아까랑 똑같은 답 2가 나왔어요. 결국 어떤 길로 가던 정답은 하나라는 게 확실해졌네요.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어차피 답은 똑같은데 진짜 수학을 잘하는 전략가라면 언제 어떤 방법을 쓰는 게 더 빠르고 좋을까요?
바로 이 표가 그 해답을 알려주는 일종의 전략 가이드예요. 정말 중요하니까 잘 보세요. 만약에 문제에 3분의 1처럼 소수로 바꾸면 0.3333 끝없이 나가는 분수가 있다? 그럼 무조건 분수로 계산하는 게 정확해요. 소수로 바꾸면 답이 틀어질 수 있거든요. 반면에 4분의 1이나 5분의 1처럼 딱 떨어지는 소수로 바꿀 수 있다? 그럴 땐 소수로 바꾸는 게 계산이 훨씬 빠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마무리하기 전에 이 모든 전략을 뛰어넘는 가장 중요한 황금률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결국 정답은 하나예요. 여러분에게 가장 편한 길이 최고의 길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빠른 방법이라도 내가 실수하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죠? 속도보다 중요한 건 정확성. 내가 가장 자신 있는 방법, 실수를 가장 적게 할 것 같은 방법이 바로 최고의 전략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고민 수학 문제 풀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놀랍게도 우리 주변 일상생활에서 늘 분수랑 소수 중에 뭘 쓸지 선택하고 있답니다. 진짜냐고요? 한번 보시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친구랑 피자 나눠 먹을 때 나 0.125 조각 줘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죠? 8분의 1 조각 줘라고 하잖아요. 이럴 땐 분수가 훨씬 자연스러워요. 근데 몸무게를 잴 땐 어때요? 제 몸무게는 50과 2분의 1kg입니다. 보다는 50.5kg입니다. 라고 하는 게 훨씬 정확하고 편하죠. 특히 달리기 기록처럼 0.01초를 다툴 땐 소수가 필수적이고요. 이렇게 각자 더 편리한 상황이 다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최고의 전략을 선택할 준비 다 되셨나요? 오늘 이걸 배운 여러분은 이제 그냥 계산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문제를 딱 보고 이 문제는 분수가 낫겠어. 이건 소수가 빠르겠군 하고 판단하는 진짜 수학 전략가가 된 겁니다. 기억하세요. 정답은 언제나 하나. 여러분이 가장 자신 있는 길로 가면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